이거 중 나올라나 보다. 중 나오는 거 조심.
이거 그냥 내가 대각핑 두 개 다 깎게.
죽 잡으러 감.
음, 나 오른쪽 오늘 폭, 폭 까줄게.
대각핑 제가
이기죠.
제가 릴핑 바로 넣어줄게요 하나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이거 큰 쉬울 것 같은데 내가 보니까 이거 팀이 없어가지고.
하나 라떼.
나왔다, 나왔다.
라떼.
대학빙 하나 더.
중 나왔다.
우리 두 개예요.
나 나왔다 형.
대학빙 하나 더. 대학빙 하나 더.
이 층 이 층 이 층. 아 이 층 이 층 이 층.
지하 먹었다. 지하 먹었다.
존나 심하다.
뛰어 내렸다 이 층.
이 층 이 층.
지하클 지하클.
뛰어 내렸는데?
어, 이 층 하다 이 층 하다.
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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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물.
없어, 이층 없어,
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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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. 야, 큰 많다. 큰 넷이야. 큰 넷이야.
큰핑 까였어.
경찰서
벙커 하나. 단층 하나.
큰 하나 큰 하나 큰 하나 큰 하나 기둥 큰 하나 기둥. 큰 하나 찌른다.
이 층 이 층 이 층.
경고.
큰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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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셋. 하나
이 층 까.
중적배. 아
파이프.
우물 조심. 우물 조심. 우물 조심.
삥 까 그냥 여기서.
여기서 까.
제발.
우물아.
큰울배 하나 큰울배 스나야.
하나 빙 깠다. 하나 빙 깠다 우리.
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.
야, 콜 콜 콜 콜.
해줘 해줘.
나이스.
원래 개시원해.
존나 많네 이거. 나, 나 우물 나갈 때 애들 네 명 있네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니면 잠깐만 가봐. 나 큰 가볼게.
이거 정상 죽으면 내가 나가면 안 되겠다.
야 빠르로 나왔지 종성아.
대합인 그나 나갈 때 가봤긴 좀.
공장어 많다.
죽 나왔다. 죽 나왔다. 죽 나왔다.
대학빙 하나 더.
다 잡았어 중앙으로. 나 대학교 두개 간다.
적배 하나 컷.
삥 하나, 이
우리 패스 없어요. 우리 패스 없어. 대학빙 하나.
이게 삥 하나 더. 이 층에 삥 하나 더.
타이밍 때, 이 타이밍 때 오거든?
단층 조심. 단층 아니에요?
와.
아씨.
닭발포 하나.
단층 단층. 이미톰 이미톰.
야 이 층도 있네. 아, 이, 아 단층 잡으러 가다가. 야 조울배 박스.
스라카 스라카.
단층. 우물.
우물 하나.
우물 이 층 단 둘.
조심해야 하는데 이거.
아 이거 가야겠다.
아니야 후방하면 우리가 유리해. 우리가 인원 짜글배 둘.
짜갔다. 짜걸 짜걸.
나 짜글배 뭐니? 짜글배 뭐니?
하나 장 하나 더 온 것 같은데?
아니, 하나 더.
짝쳐. 작게 작게도 있고.
짝둘 짝둘.
장 하나 더. 언더 하나.
개피 치운 필. 아 안 죽네.
내가 뭘 보다.
이거 저 영미 형이 잠깐야 돼. 빨리 빼.
일단 채운 필.
언덕발 난다. 나 지금 수질랑한테 붙어.
영미 형이 그 쇼 쳐야 돼. 어디 서로는 불리해 이거.
형이 먼저 가야 돼요.
네, 짝, 짝 먹어줘요. 나이스. 채운 필.
그렇지 잡아먹어.
중에 삥 두 개. 중에 삥 두 개.
작게 작게.
하나 없어.
나이스.
해야 될것 같은데?
해체 그냥 해체 해체 해체.
몸빵 할게.
지하 조심.
이 층.
아니야 이 층이야.
그냥
이겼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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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한대 맞아줬다.
폭탄이
아 맞았는데 씨 안 죽노.
승리하였습니다.
야, 중요한 거 폭 까줄게 계속.
아우 고현님 인사.
와, 그럼 개같이 맞네 이거. 내가 내가 그냥 바로 우물 비벼볼까?
이거 핑 나는 거못 깎으면은 장으로 바로 땡겨라.
아, 정정 그게 유튜브 자체 렉이에요.
중 나오고 필. 중 나오고 필. 중 나오고 필. 중 나오고 필.
서버 렉이 있어요.
우리 패스 없어.
야, 언더박스.
중 나왔다. 중 나왔다.
야, 언더박스 포가 나 중핑 두 개. 중핑 두 개.
우물핑 두 개.
나왔어요.
우물핑 두 개. 우물핑 두 개.
오케이 오케이. 나 호핑 우물 나갔다. 우물 들어갔다 이거. 나 우물 때려.
컷.
피 하나.
우물
우물.
아, 나, 나, 나.
야, 중차.
우리 진짜 방어 방어.
중차.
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렇게 해야겠다. 호핑으로 까주고 같이 우리도 나가 초반 작업만 하고.
내가 큰 사람이 꼭 바로 깎여. 뛰어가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이거 바, 이거
내가 가바핑 바로 던질게 그냥. 애들 작업 못하게.
늦었다.
저 나왔다.
대각빙 하나 더. 대각빙 하나 더.
나이스 중나무 컷.
빼핑 두 개.
대각빙 하나 더. 대각빙 하나 더.
뛰었다 뛰었다. 오랜만에 뛰었다.
저 짜고로. 저 짜고로 가.
갑바빼 하나 더.
우리 이 층이야.
아, 나 핑.
아, 나 핑.
단층 없어.
계단층 조심하고.
온다 온다. 이제
이제 온다. 이제 온다.
단층 보는 중.
뒤 하나. 뒤 하나. 뒤 박스.
피 하나. 피 하나 깠다. 피 하나 깠다.
뒤 뺐다. 뒤 하나.
갑파.
그나브리 뒤야.
아,
그나브리 뒤야.
팡, 팡.
적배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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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둘.
완전 완전.
스나필. 스나필.
지하 지하 지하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 초반 초반 핑만 내가 까고 우리 후핑 싸고 가야겠다. 쟤네 개핑 다 한 번에 뛰어.
어.
그날에.
확인.
나 적배감. 나 적배감. 나 적배감.
어, 확인. 저피 안 간다. 저피 안 가.
큰 단층. 큰 단층.
아, 나 핑.
대각빙 하나 더.
앞에 하나. 단층 조심.
피 하나. 두 개. 두 개
단층 있다. 단층 아직 있다. 단층 아직 있어.
있는데.
단층.
적배 네. 적배 네. 적배 네. 적배 다섯. 적배 다섯. 중차 셋. 중차 셋.
그냥.
나이스. 이거 중중중중중중. 갑파.
아이 죽네 이거.
아직 갑박 잡았나?
어.
야, 자, 중적 빼, 중적 빼.
스나 스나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좋아요.
뭐야 데케 아까 그 안구사 없으니까 쉽네.
그, 그니까 그분들이 잘했다니까 내가 말했잖아. 그분들이 잘했다니까.
사람들이 존나 잘 뛰었어. 전체 다
어, 자, 잘 떴어.
아, 나 맞았다.
대각빙 하나 더.
빼핑 두 개 깠어. 빼핑 깠어 일단.
대각빙 하나 더. 저 짜고로.
패핑 두 개, 패핑 두 개. 단층. 단층, 단층, 단, 단층, 나때 말이야, 개피.
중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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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뻐로 뻐로 뻐로.
아, 씨, 물대, 물배.
중차 중차.
라떼 개피. 라떼 개피.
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.
내진다, 내진다.
갑바야. 이 층 우물 이 층 우물 갑바.
중울배랑 이 층. 중울배랑 이 층.
큰앞
핑 온다.
제 칠십일 미터 있어.
아 뭐야 아 핑샷 했는데 이게 깐거 깐거 같아.
계속 거기 있더라. 그 칠십 미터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실패했지만.
아, 아 있었네.
어디야? 저 보이도 안
네, 안 보였어요.
뭐야 안 죽어.
준철님이 죽을 것 같은데?
아,
막 싸서 막 싸서.
아 얘도 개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이번에 그 뭐야 영민이 형 내가 내 타이밍으로 나갈 테니까 그냥 나 뒤집으가 말든가 그냥 핑 까도 돼.
음. 아.
이거 큰 단층 무조건
안 나왔어. 해핀 두 개.
나 이거
해핀 두 개 깠어.
적배 하나 반.
지하 하나. 지하 하나.
단층 단층.
안 먹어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돌았어 단층 돌았어.
어, 우리 다 큰이에요 이거. 작도 없고.
야, 잘 작게 갔다, 작게.
이제 왔다 이제 이제 왔 이제 왔다.
파이프 개피. 물탱 물탱.
하나 더 둘 더.
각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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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각박 둘.
플라 하나 더.
아, 어, 아, 중차스나. 아, 씨.
아 갑박스나 갑박스나.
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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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갔다.
나 때리는 어시 어시 방금 어시.
야, 중차, 중차, 중차스나, 중차스나.
여스나 하나 저기 하나.
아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 이거 반. 아씨.
아 피가 없구나. 괜찮아? 왼쪽 박스 조심.
아,
자골발인가?
불배 갔나 본데?
중 도는 건 뭐니?
아씨 뭐야.
폭탄 자리.
어, 와
와 놀래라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씨 놀.
껴있네.
많이 땄어, 많이 땄어.
까비, 까비.
많이 땄어.
많이 땄다.
나 중간.
나 이거 템 좀 늦어.
음.
빙 하나.
태풍 두 개.
패스 컷 패스 컷.
나이스 나 이거.
자, 템 다, 다 작업했어. 네가 작업해.
아 나 중 아이디 아이디 못 죽어줌.
잡았다.
길빙 하나 짧게 하나 길게 하나 길빙 짧게 하나 길게 하나.
하나 더.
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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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.
그래서 이거 라인 빙오네. 크나인 라인 빙.
뻐거게 그냥 뻐거게 뻐거게.
크나인 빙 하나 크나인 빙 하나 크나인 빙 하나 크나인 빙 하나.
아 설대스나. 작차 작차.
나 때리는 머리
작스나 작스나 작스나.
기둥 주 기둥.
크나 투시죠. 크나 투시죠.
크나 스쳐, 크나, 크나 잡으면 돼.
나나나 스틱이야.
야, 바로 서래, 바로 서, 바로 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저 스난 누구야?
몰라.
몰라?
쟤네 근데 진짜 아까보다 훨씬 약해졌다 공포. 아 스나만 했다 나.
나 우물 나왔다.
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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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단층 갔는지 몰라요.
야 패스.
패스카.
우물 핑 깠어요. 우물
어, 우물이다 우물 우물
우물 쏜다. 우물 쏜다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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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 끝났어 사장님.
빵 봐, 빵 봐, 빵 봐.
아 기둥파 야 기둥파 기둥파.
야, 중, 중, 야, 중, 바로, 바로, 바로. 바로.
아 이거 안 죽어.
바로.
하나 하나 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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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장.
이거 이거
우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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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스 박스 박스.
양만.
야 기둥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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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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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니.
스나야 스나야. 얘 삥 수도 있다 참고로.
중. 중 기둥 다 풀무니 단층.
단단단 뛰어온다 뛰어온다.
중 기둥 들어간다.
바로 들어왔다 바로 들어왔다 바로 들어왔다 바로 들어왔다.
들어갔다.
오.
뭐야?
저기까지 날라가도.
얘 작스나 설대 고정이다.
아 일 밀리미터 보였는데 종로.
야 저거 그 현장 기둥 기둥빵 먹네 계속. 돌격 단층 나가면.
그러니까 길빛 릴레이로 까야 된다 게 형. 이거 방금도 내가 패스 깊이 치고 중접배 가는데 우물에서 생눈으로 때린다니까.
패스 빨라요. 패스 빨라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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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이치에 포 하나. 나 주격핑 두 개.
어 사다리 방금.
주격핑 두 개.
어 단층으로 단층으로 갔다.
나 빵커 핑 두 개 까고 나가자.
어
플리프 플리프 다시 없어.
빵커 핑 두 개.
파이프 그 같은데?
벙커 핑 두 개.
나 바로 간다.
단층 하나 더.
기둥 났다.
나머지 양이야.
스나 컷이에요 형.
나머지도 양이야.
야 중국 중국.
저-
단층이랑 단층 단층.
벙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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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작게랑 중 작게랑 중.
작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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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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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씨.
와 아까 그 안구사 그분들이 대각 작업을 잘했던 거였는데.
잘 뛰었어. 공격할 때.
이거 대각 작업 진짜 없다 이게.
패스 바로 패스 바로 패스 바로. 패스 나왔다.
큰에서 우물빙 남긴다.
나왔다 우물 나왔다.
패스컵.
벙커 핑 두 개. 벙커 핑 두 개. 벙커 핑 두 개.
어 나 핑.
우물빙 까봐.
와.
나 나 우물 갈게. 나 우물 갈게.
간다.
기다려봐.
야 작게. 작게.
작자 스나.
단층 단층 단층. 이 층 탔다. 이 층 이 층 이 층.
브라브레 아 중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이 층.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 셋 단층
큰아발 큰아발.
단층 단층 하나 더 단층 하나 더.
단층 단층 하나 더.
단층.
마지노 양이요?
단단단.
큰아스나 큰아스나 야 큰아스나.
기둥스 단돌.
마지노 양 마지노 양 마지노 양.
이동팍 하나 이 층 하나.
둘 다 똑같아.
하나 둘 남아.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 이 층 스나.
둘 다 스나야 둘 다 스나 둘 다 스나.
이 층 스나랑 적배 스나.
적배 하나, 이 층 하나.
언덕 가겠다 이거.
언덕 스나.
언더 언더 언더.
아
언덕산 아니야?
언덕이랑 아까 이 층 스나.
타임.
언덕 뭐니? 언덕 뭐니?
아씨.
기둥 기둥이랑 이 층.
기둥이랑 이 층?
음.
기둥이랑 이 층.
누구야? Q Q.
어, 방금 앞에 있었는데?
Q는 반피, 현장 반피.
큰, 큰한, 큰한, 큰한이랑 이 층. 큰한이랑 이 층.
둘 다 반피, 둘 다 반피.
그냥 이 층 쇼 치는 게 나을 것 같아.
현장이 더 많이 깠다. 현장은 거의 없고.
조달해왔는데.
예, 큰한 기둥 기둥 나왔다. 기둥 단층 단층 단층에서 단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. 나 그냥 들어가면 다몬이 돼. 이 층이야.
삼십, 삼십 정도 깠어. 아까 언덕에.
큰 들어가도 돼. 템, 템 깔고 돼 다몬이. 기둥 기둥 기둥박 기둥박 실각 기둥박 실각 그 그 오른쪽 낙 오른쪽 엇각.
어,
얘도 조달했노. <laughs> 둘 둘 다 조달했네.
다 조달하네.
조달하는 게 튀아트 그 사람급인데.
나 몸을 뛴다.
패스 필.
패스.
필 컷.
어 이거 뭐야?
빨리 뛰지 마라.
그래야겠다.
핑으로 가면 쉬워요. 패스.
작 설대 하나.
이거 설대 스나 고정이야.
하면서 삥 들어온다.
뻥걸 삥 두 개, 뻥걸 삥 두 개.
기다려봐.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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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내 삥 나가자. 내 삥 기다려봐.
다 먹혔거든.
우물 못 나가요.
야 그럼 큰일 나다. 잠깐 잠깐 짝 마피 갈게. 빨리 지나가봐.
간다. 기다려봐. 기다려.
언덕 쓰나 있는 거 조심하고.
작스나 컷. 작스나 컷.
까까까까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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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걸렸어요. 걸렸는데?
가, 가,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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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
벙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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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 얘 벙커 벙커 잡아. 벙커 잡아.
야, 라떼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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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 라떼야. 벙커 라떼.
라떼 못 나가나?
나랑
벙커 벙커 벙커.
언덕.
바로 가도 되겠는데.
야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.
이 층, 이 층.
그냥 큰 바로 뛰어줘.
아니 왜 벙커 안 나왔노?
기둥 뭐니? 기둥.
아,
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 아직 이 층 내려오는 거 뭐니 돼?
뭐야? 사다
사달, 사달.
사달, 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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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둥,
기둥 안 들어온다. 들어오는 거 뭐니? 들어오는 거 뭐니?
들어온다.
들어왔어 들어왔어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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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두 번째 기둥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근데 질거 아닌데 이거.
야 일부러 씨발 깔짝 해주려다 죽었어. 아, 잘 맞추네.
일단 안 한다 바로.
물 바로 뛰지 마봐. 폭 많다. 하나.
불핑 까놨어.
폭 안 온다 이제.
패스 패스.
간다.
카이프 패스.
폭 안 온다. 이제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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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 온다.
간다.
물 쪽으로 폭 온다.
나 오물이야.
삥 하나, 이 층 삥 하나.
삥 다 썼음.
폭 하나.
삥 하나.
뭐야 씨 삥.
큰 완전 큰 하나 삥 하나.
야 너.
단체 단체 클.
단체 컷.
이 층.
아, 이 층. 아, 이거 뭔 삥이야 이거.
나 뻗어간다.
야, 삥, 야, 삥, 야.
이 층 양만이 이 층 이 층 하나, 이 층 하나.
하나, 이 층 하나. 이 층, 이 층.
라떼 아니야 단층.
이 층.
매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단층 단층.
단층 단층이나 이 층.
작게도 있다. 작게 작게 작게
이 층 있는데 계속?
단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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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체
라떼 삥, 라떼 삥, 라떼 삥, 라떼 삥.
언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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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
언덕 쏴 쏴 쏴 쏴.
큰 하나 완전 큰 하나야.
큰쪽 조심.
바로 하나.
바로 오는 거 조심. 왔다 왔다.
오른쪽 있다. 언덕 언덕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배만 조심. 단층 모임.
있어 왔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 지훈이.
하하.
<laughs>